오늘이 2023년 2월 10일입니다. 제가 계속 제가 작성한 원고를 지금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언론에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지만 챗 GPT가 요즘 인기죠. 자, 저도 이걸 한번 해봤는데 이게 진짜 아마 프로그래밍 분야에, 코딩이죠. 코딩 분야에 아마 획기적인 그런 변화를 가져오지 않을까. 아마 제 생각으로는 향후 한 4, 5년 내에 단순히 코딩하는 사람은 없어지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그렇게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지 않는 단순 노동으로 취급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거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뭐 기본적인 뭐 그런 기능만 제공하겠지 이러는데, 예, 보니까 거의 뭐 사람이 프로그래밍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프로그래밍 합니다. 여기 보면 저 야구 게임 알죠? 세 개의 수, 프로그램 시작 시 이제 세 개의 수를 프로그램에 정하죠. 예를 들어 1, 2, 3을 정하면 이제 사용자가 이제 그 1, 2, 3 숫자를 정확하게 맞추도록 이제 세 개의 수를 입력받는 거죠. 받아서 비교했을 때 이제 자릿수가 같으면 이제 스트라이크고 원 스트라이크죠. 하나만 하나 같으면 1, 2, 3일 경우에는 1, 4, 5를 입력하면 1, 1 자릿수 같으니까 원 스트라이크죠. 1, 2, 3인데 1, 2, 3 입력하면 이제 게임 끝나는 거죠. 근데 이제 1, 2, 3인 경우에 2, 2, 3, 1 이런 식으로 자릿수는 같지 않고 이제 동일한 입력한 수가 있을 경우에는 원볼이죠. 다 알죠? 예, 그걸 이제 제가 한번 테스트, chatGPT 테스트 겸 한번 그걸 한번 구현해 보라고 한번 입력을 해봤습니다. 자, 저 해봤죠? 자, 다시 한번 해보면 이걸 복사해서 사용하시려고 하면 URL로 이동해서 이제 가입을 해야 되죠. 근데 지금 보니까 너무 지금 언론에도 나온 것처럼 너무 지금 가입자 수가 많아가지고 지금 과부하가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아시고 한번 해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복사했죠. 쭉 이제 야구 게임에 대해서 쭉 설명하면서 이런 프로그램을 작성해줘. 해서 입력을 하면, 자, 그럼 파이썬으로 나오네요. 자, 파이썬으로 해보고 싶으시면 한번 해보시고, 자, 저는 그래서 자, 경우를 맞추는 자바 프로그램을 작성해줘. 자, 이제 자바로 나오죠.
지금 이 chatGPT 버전이 지금 여기 있죠. 1월 30일 버전입니다. 이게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지금 사용자가 많아가지고 좀 부하가 걸려서 좀 느립니다. 설명도 다 해주죠. 보면 시작할 때마다 프로그램이 정한 수가 다릅니다. 그렇죠? 세 개 정한 수를 다르게 한다 그랬죠. 10회 시도에 일치한 경우 스트라이크와 같은 숫자인 볼의 결과를 출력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실제 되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이걸 복사를 해야 되겠죠. 이클립스 벌써 해봤죠? 자, 패키지 하나 만들어서 베이스볼. 자, 그럼 실행해 봐야 되겠죠. 실행해 보면 숫자를 입력하세요. 한꺼번에 입력하는 게 아니고 하나하나씩 입력하는 거죠. 그러면 1, 3, 4, 0 스트라이크 0볼. 우리가 생각하는 야구 게임이죠. 정확하게 만들어준다 이거죠. 신기하죠? 신기하고 정말 뭐 혁명적인 일이죠. 자, 컴퓨터가 정한 세 개의 숫자는 186이죠. 첫 번째 1, 2, 자, 1 스트라이크 1볼이죠. 1, 2, 3을 입력하면 1 스트라이크 노볼. 반면에 1, 8, 3을 입력하면 186이죠. 183이니까 두 개만 같으니까 2 strike죠. 그러면 1, 8, 6을 입력하면 게임 완료다 이거죠. 진짜 영화 속의 인공지능처럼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만들어 달라 하면 다 만들어 준다 이거죠. 자, 지금 콘솔로 입력했는데 그러면 스윙 화면을 하나 만들어 달라 해서 화면을 보면서 이제 입력하고 결과를 출력해 달라 이런 식으로 요구할 수도 있겠죠. 한번 해보면, 자, 여기에서 이제 앞에 결과에 대해서 이제 추가 작업을 요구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앞에 코드에 대해서 세 개의 숫자를 입력 받아서 결과를 출력하는 화면을 자바 스윙으로 만들어줘. 지금 만들어줬는데 지금 완벽하게는 아니죠. 근데 보면 거의 지금 부하가 걸려서 그런 모양인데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주죠. 보면 스윙으로 보면 text field input 1, input 2, input 3에서 3개의 숫자를 입력받는 text field 선언했죠. 선언하고 버튼 누르면 이제 결과 체크하는 버튼 만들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다. 일단 화면이 나오는 거 한번 보면 되겠죠. 복사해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클래스명이나 이런 거는 수정을 해준다 이거죠. main method를 만들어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수정은 해줘야 된다 이거죠.
자, 나오죠? 이런 식으로 세 개의 값 1, 2, 3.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만 나왔다 이죠. 화면 나왔으니까 이제 체크 버튼 누르면 요게 action performed 요게 호출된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버튼 눌렀을 때 action performed 요 method에서 이제 로직을, 여기 있는 로직 있죠. 로직을 이제 수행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를 출력을 해줘야 되죠. 자, 그런 거는 이제 프로그래머가 이제 그 짜집기 하듯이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면 이제 그 앞으로는 프로그래머가 일일이 처음부터 뭐 설계부터 해서 구현까지 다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chatGPT에 아마 그런 식으로 될 거야. chatGPT에 이런 식으로 뭐 부분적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쭉 이제 나열했는데 어떤 기능을 구현할 것인가 먼저 설계부터 하는 거죠. 문장을 쭉 만든다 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문장을 이제 단계별로 잘라서 이런 식으로 물어가지고 이제 코드 나오면 그 복사해서 이제 각각의 부분 부분에 대해서 복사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짜집기 하듯이 편집해 가지고 하나의 프로그램을 완성한다 이죠. 그러니까 나누어서 전체 기능을 조립해서 하나의 기능을 만든다 이거죠. 아마 그런 식으로 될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대단한 거예요, 이게. 이제 프로그래머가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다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이거죠. 지금 chatGPT 말 들어보니까 이 chatGPT도 기존에 있는 그런 GPU의 개수를 줄여서 지금 이런 식으로 먼저 상용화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러는데, 그렇다는 거는 그 chatGPT 원래 그 용량대로 GPU 수대로 사용하면 더 잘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현재가 이 정도 수준인데 그러면 5년, 10년 후에는 어떻게 되겠냐 이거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단순 코딩 작업은 이제 쓸 자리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중요해지는 게 어떤 아이디어 발상, 그리고 설계, 이런 게 더 중요해진다 이거죠.
이런 단순히 구현이죠. 구현, 코딩 구현은 이런 식으로 chatGPT 도움 받아가지고 그때그때 짜집기 하듯이 만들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중요한 거는 어떤 아이디어 발상, 설계, 이런 상위 레벨이 더 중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이제 창조적인 작업에 그냥 몰두하면 된다 이거죠. 그리고 이런 작업을 뭐 인간이 안 하는 건 아닌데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만큼 수월하게 빨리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중요성이 단순 작업이 되니까 중요성이 줄어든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저나 여러분들도 그런 방향성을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걸 잘 예측해서 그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 지금은 초보자나 입문자 입장에서 배우는 단계니까 뭐 어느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이거죠. 전체적으로 뭐 저도 지금 책을 출판하는데 그런 책을 보면서 아, 전체적으로 기능이 이런 기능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구현되는구나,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효율성 좋게 생산성 높게 만들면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도 한번 회원 가입해서 한번 써보세요. 지금 사용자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좀 작업이 좀 느린데 어쨌든 간에 한번 써보는 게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볼 수 있다 이거죠. 여기에 객체지향 개념인 overriding과 overloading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줘. 그리고 예제 코드도 제공해줘. 어제보다 이게 많이 느리네요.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많이 접속하니까 과부하 걸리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보면 설명하는 게 정확하죠. Overriding은 하위 클래스에서 부모 클래스의 method를 재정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 클래스의 기본적인 기능을 구현한 뒤 하위 클래스 기능을 확장하거나 수정할 수 있습니다. Overriding은 overriding annotation을 표시합니다. 정확하죠? 그러니까 대단하다 이거죠. 그 옆에 과외 선생이나 비서가 한 명 있는 거와 같다 이거죠. Overloading은 같은 이름의 method를 여러 개 정의하는 것입니다. 매개 변수의 개수, 타입, 순서 등이 다른 method를 여러 개, 순서 등이 다른 method를 여러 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죠? Overloading은 프로그램의 가독성을 높이고 코드의 재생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처리량이 많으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중간에 잘리는데 보니까 앞으로는 코딩 자체는 이제 단순 작업화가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도 그런 걸 잘 알고 이거 한번 해보세요.